폴리주름 3종 세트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조은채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이제는 티셔츠 한 장 걸쳐 입기조차 버거워지셨죠? 자, 무언가 좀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스타일까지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옷을 찾고 계셨다 하신다면 오늘 꼭 주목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태희입니다. 옷 잘 만들기로 소문난 카바카 브랜드에서 드디어 일을 냈어요. 모든 제조 과정을 단일화 시스템을 채택하면서 가격의 거품을 싹 뺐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그냥 예쁘게 좋은 품질로 입어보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티셔츠, 바지, 그리고 가디건까지 총 3종 세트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티셔츠는 화이트 컬러, 그리고 바지는 네이비 컬러로 보내드릴 거예요. 가디건 컬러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블랙 컬러, 그리고 화이트 컬러, 그리고 시원해 보이는 블루 컬러까지 오늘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컬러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사이즈도 55부터 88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 사이즈 선택하시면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티셔츠, 바지, 가디건까지 챙겨드리잖아요. 일단 첫 번째 보시는 거, 깨끗한 느낌의 화이트 티셔츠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이 여름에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
거기서 끝이 아니라 소재로도 이어집니다. 요즘은 땀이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끈적끈적 달라붙는 옷들 싫으시잖아요.
아우, 싫어요.
특히나 좀 몸집, 살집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박시한 옷을 찾게 되는데, 그럴 때 가장 꼼꼼하게 선택해서 고르시는 소재가 바로 요즘 대세인 플리츠 소재예요.
네. 아, 너무 좋죠.
이런 주름 하나하나가 아코디언처럼 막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자세히 보시잖아요.
네. 음.
볼륨감이 있어서 내 몸에 끈적끈적 달라붙을 염려 덜 해보셔도 좋고요.
오. 네.
심지어 이런 주름들도요, 다 이중직으로 만들어놔서 올풀릴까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와. 네.
그리고 여유감 있게끔 품도 있으니까 허리 걱정 쪼일까봐 안 하셔도 좋고요.
음. 음.
기장감도 복부도 충분히 가려드리고 옆쪽으로 살짝 돌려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이런 절개 하나하나 잘 만들었어요.
음.
엉덩이하고 앞에 부분하고 기장감이 다르죠. 내 엉덩이의 군살까지도 싹 가려보실 수 있게 입으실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넥라인도요, 라운드 처리를 해놔서 목도 좀 길어 보이게 입으실 수 있어서 참 멋스러워서 좋더라고요.
맞아요.
낭창낭창한 요 느낌. 바람 불면 오후 막 날아갈 것 같은 이 느낌이 굉장히 시원해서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자, 위에 티셔츠뿐만 아니라 저희가 하의까지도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컬러 선택 안 하셔도 돼요.
와.
네이비 컬러의 플리츠 소재의 바지가 갑니다.
네.
이야, 그냥 웬일이야.
어머, 에어컨 틀었나봐요, 여기. <laughs> 바람이야.
<laughs> 냉장고 바지 일명 저도 지금 입고 있는데 거짓말 살짝 보태서 말씀드리자면 안 입은 것 같아요.
네. 네. 진짜로요.
그 정도로 굉장히 시원해서 좋고요.
네.
가벼워서 좋아요. 이런 허벅지의 굵은 부분들, 가리고 싶은 종아리 부분까지도 싹 가릴 수 있게 여유로운 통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게다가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이게, 발목 부분까지 길어 보일 수 있게 팔부의 기장감으로 맞춰드렸습니다.
네.
저는 가장 좋았던 게, 야, 이거는 신세계.
네. <gasps> 뭐야. <laughs> 한 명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에.
웬일이야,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식사를 많이 하셨어요?
네.
아니면 예전보다 몸무게가 좀 늘어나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 편안하게 언제든지 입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 아래 컬러 선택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세트로 보내드리는데 저희가 한 가지 더 챙겨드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가디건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블랙 컬러, 그리고 옆쪽에 나와 있는 블루, 그리고 화사한 화이트까지 오늘 세 가지 컬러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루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입었을 때 손이 딱 들어가더라도 살짝 이 비치는 요 시스루한 느낌이 시원하면서도 섹시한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시원해.
그리고 이 소재가 가슬가슬한 느낌까지 살려드렸어요. 그러니까 내 피부에 쩍쩍 달라붙지 않고 쾌적한 느낌까지 느껴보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네.
밑으로 싹 내려갈 때 전 사실 그냥 이거 없는 줄 알았잖아요. 오늘 리얼 포켓으로 싹 넣어드렸는데 보통 이렇게 낭창낭창한 소재들은 이렇게 포켓까지는 그냥 패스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포켓까지 넣어드렸어요.
좋아. 그쵸.
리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핸드폰 넣으셔도 되고 잠깐 액세서리나 그런 거 싹 넣으시기 너무나도 좋게 이렇게 만들어드렸고요.
네.
길이감도 또 너무 길면 다리 짧아 보이죠. 그렇다고 너무 짧으면 또 부담스럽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넉넉한 여유감 있게 만들어드렸고요. 옆으로 싹 돌려보면 티셔츠처럼 똑같이 이렇게 절개를 옆에 딱 넣어드렸어요.
세심해.
그러니까 세심하죠 정말. 이 뒷라인도 엉덩이 군살 안 보이는 건 물론이고 조금 셀룰라이트도 좀 걱정하셨던 분들은 허벅지까지도 여유로운 기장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짧은 거 입으시든 긴 거 입으시든 정말 편안하게 쓱쓱 걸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외선이 강할 때 놀러 가서도 위에 하나 걸쳐 입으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가디건 입기 좋고, 또 실내에서 냉방 많이 틀잖아요.
맞아요.
쌀쌀해요. 에어컨 바람 밑에 있으면 그때도 슬쩍 걸쳐주시면 안성맞춤 아이템이니까 가디건은 필수 제품이잖아요.
감기 걸려요.
저희가 이렇게 한번 챙겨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입은 것처럼 위, 아래 세트 그리고 가디건까지 총 3종을 만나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딱 봤을 때 흰 티셔츠가 사실은 반팔티로 입기에 살짝 밋밋해 보이거나 아니면 살짝 빈해 보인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플리츠 주름 때문에요.
맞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싹 위아래 세트로 입으시고 저는 지금 세트로 다 입고 있지만 그냥 단품으로 입으셔도 돼요.
맞아.
저희가 총 3벌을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플리츠 셔츠 입으시고 밑에 정장 바지나 아니면 가지고 계시는 그냥 반바지 아니면 청바지 입어보셔도 예쁘게 입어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밑에 플레어 스커트 하리선색으로 딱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죠?
맞아, 맞아.
살랑살랑 이 옆으로 움직이는 이 태까지, 그러니까요.
<laughs> 아, 여성스러워. 네.
그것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대로 캠핑 갔잖아요. 이 상태로.
그랬다면서요.
요대로 갔는데 친구들이 약간 입었네 하더니 좀 움직이니까 애들은 좀 불편하잖아요.
자랑을?
이렇게 이거 가리고 치마 가리고 움직이면서 고기 굽고 할 때 굉장히 불편했는데 저는 그냥 이대로 그냥 슥슥슥슥 하니까 너무 그 부러움의 시선 있잖아요. 그 눈초리로 자꾸 어디 거야?
맞아.
이러면서 약간 살짝씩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제가 카바카라고 얘기를 해줬잖아요. 아이들의 그런 부러운 시선까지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 카바카였습니다. 너무 편해요.
진짜 그런 옷이에요. 그냥 자꾸 이 옷 입고 있는데 포즈만 자꾸 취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뭔가 내가 모델이 된 듯한 이런 느낌.
그러니까. 모델 같아.
입어보세요. 옷 잘 못 입는다 하시는 분들도 이 카바카의 옷을 입는 순간 달라집니다.
네.
그만큼 자신 있는 옷이고요. 실제로 저도 저희 어머니께 선물을 해드렸어요.
맞아요.
처음에 입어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셨는지 요즘은 거의 친구분들 만날 때마다 거의 이 옷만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여러분 선물하시기에도 참 좋은 아이템이니까 이왕이면 좀 스타일도 살려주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편안함까지 갖춰 있는 제품을 원했다 싶으신 분들이라면 카바카의 폴리주름 3종 세트 여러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